안녕하십니까. 오늘 그 펜앤마이크 신문에 이재명이가 옛날에 그 쌍방울 대북 송금과 관련해서 자신이 모든 걸 보고받았다, 그걸 자백하는 이런 이제 그 동영상이 이번에 그 밝혀져 가지고 오늘 펜앤마이크 기사에 그 상세하게 기사가 나고 동영상도 실렸습니다. 이 문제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과연 수원지방법원 십일 부에서도 송병훈 부장판사도 이재명 재판을 중단할까? 근데 뭐 이재명 재판을 다 중단한다고 지금 떠드는데, 그러면 이제 그 공범자 이화영과 그다음에 그 김성태장은 어떻게 될까? 이 문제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이제 그 결정적인 이재명 스스로 이제 그 자백하는 동영상이 나온 거예요. 이거는 명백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화영 부지사가 도지사한테 보고도 안 하고 북한에 팔백만 불을 보낸다. 또 이게 그 북한, 중국, 필리핀 왔다 갔다 한다. 이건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잖아요. 당연히 이제 그 이재명한테 열일곱 번 이상 보고했답니다. 열일곱 번 이상 출장 갈 때 올 때 다 하면 거기 직접 통화한 것도 몇 번 있잖아요. 이거야말로 이게 증거가 차고 넘치는 명백하게 그 이재명이가 알았다는 증거입니다. 근데 이번에 그 동영상은 펜앤마이크에 보도된 동영상은 누구 거냐? 바로 이제 그 이천이십 년 동영상인데, 이재명이가 이제 그 건국대 최배근 교수, 최배근, 뿌리 근자입니다. 최배근. 이분이요, 유명한 데 그 좌파 교수입니다. 경력 보면 그 정치 교수입니다. 뭐 민주연대 대표 이런 식으로 유튜브 보신 분들은 많이 알 거예요. 아주 근데 유명한 교수입니다. 최배근 교수가 하고 이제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인터뷰를 하는 이걸 이제 그 최배근 교수가 유튜브에 본인 유튜브에 동영상을 이제 그 올린 이런 이제 그 영상입니다. 여기서 이제 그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이일 기사도 있지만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이일 건국대 경제학과에서 재직 중인 최배근 교수가 이제 유튜브 채널 최배근 티비 한번 치보시면 돼요. 거기에서 이제 그 이재명하고 대담을 하는데 뭐라고 이제 그 이재명이 말하느냐, 요걸 잘 한번 보면 백 퍼센트 알았다는 증거입니다. 뭐라고 이제 그 이재명이가 말했냐? 북한에서 저희한테 경기도에 요구하는 게 있다. 북한에서 이제 경기도에 요구하는 게 있다.
저희는 최대한 해서 보내주려고 하는데 요구하는 수준이 너무 높아서 다른 데 협력을 좀 받아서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북한에서 이제 경기도에 요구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자기가 북한 가려니까. 근데 요구하는 게 수준이 너무 높아서 다른 데 협력을 받아서 만들어야 된다. 이게 딱 맞잖아요. 북한에서 이제 이재명이 올라니까 야, 비용 오백만 불 내놔라. 근데 오백만 불 너무 많아요. 헬기 띄우고 뭐 차량. 그래서 삼백만 불 깎아요. 그래서 이게 삼백만 불을 쌍방울이 대납한 거 아닙니까? 딱 다른 데 협력을 받아서 만들어야 된다 했잖아. 그 다음에 그 스마트팜도 원래는 이게 오백만 불 만들어주기로 했잖아. 근데 경기도 의회에서 그때는 국민의힘이 많았으니까 잘랐잖아, 예산을. 그러니까 이제 약속을 지켜야지 북한 가니까 스마트팜. 그래서 이게 그 쌍방울 보고 당신들이 대신 좀 내달라. 경기도 의회가 이게 예산을 삭감한 거예요. 이게 명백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북한에서 뭘 요구하고 요구 조건 수준이 높아서 다른 데 협력, 다른 데라는 게 쌍방울이잖아요. 이거야말로 이게 이재명이가 모든 걸 알았다는 빼도 박도 못하는 게 자백이 아니냐, 자백. 자백. 이렇게 보는 거예요. 쭉 그렇게 인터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게 북한하고 뭐 길게 보고 투자도 해야 되는데 그렇다면 이게 작은 부분은 서로 주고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줘야 된다, 북한에. 이런 얘기 하고 있잖아요. 주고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도 이게 북한의 요구 수준이 높아도 다른 데 협력 받아서 북한에 주고 그다음에 우리가 또 받을 거 받고 이런 해야 된다고 이게 그 인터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요, 너무나 이게 그 이화영이 단독범이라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 제가 판결문도 이게 이화영 판결문도 다 분석 일 심, 이 심 똑같이 돼 있어요. 다 이게 이재명이한테 다 보고 있는 것처럼 판결문이 다 돼 있습니다. 판결문이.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요, 재판만 하면 이재명에게 무조건 징역 십오 년 이상 나오는, 왜 그러냐면 이게 그 팔백만 불이면 백십일억이거든요. 그때 환율로. 엄청난 이게 액수의 뇌물입니다. 뇌물. 그래서 이걸 이제 그 중단을 할지 안 할지 앞으로 이게 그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왜 그러냐면 이게 그 이 재판이 중단하기 쉬운 건 아닙니다. 중단이 되면 이제 그 원래 논리대로라면요. 법리대로라면 이게 그 뭐 대통령의 소추 특권이다. 이런데 소추 특권은 그 사람한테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게 법리대로 하면 이재명이만 뭐 그 논리로 가면 이재명이만 이게 그 재판이 중단되고 이화영과 김성태는 당연히 재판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둘이는 재판 중단 사유가 없잖아. 소추 특권이다. 또는 이게 면책 특권이다. 이런 거는 이게 인적 처벌 조각 사유를 하기 때문에 이거는 이게 당사자한테만 해당이 된다.
그러니까 이제 그 이화영과 김성태에게 무조건 재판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판결문 쓸 때 판사가 이화영은 이재명에게 보고하고 또 이렇게 지시에 따라서 김성태한테 뭐 해달라 하고 북한에 줬다. 이렇게 판결문이 나와버리면 그러면 이게 이재명이가 대통령직을 할 수가 있습니까? 이미 판결문에는 이재명이가 유죄다. 이미 판결문에 공범으로 유죄라고 써놨는데 근데 어떻게 대통령직을 유지합니까? 과연 이게 국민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러면 이게 오 년 끝나고 나면 이게 그 또 어떻게 됩니까? 그때 죽을 때까지 이게 교수갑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게 중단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원래는 이게 그 이렇게 오래 진행 중인 재판은 중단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누가 뭐래도 이게 헌법 팔십사 조는 대통령이 되고 나서 대통령의 직무와 관련해서 자꾸 이게 고소고발이 새로 막 수사하고 하면 직무 수행이 안 되니 따라서 이제 그 내란 외환죄 빼고는 대통령이 되고 나서 직무 관련해서 새로운 수사나 기소를 못한다. 이게 명백한 취지입니다. 아마 이제 그 수원 송병훈 부장판사 저 상당히 강단 있다고 제가 칭찬했는데 과연 이게 그 어떻게 할까요? 지금 민주당에서는 이제 그 이번에 다 중단될 거로 백 퍼센트 확신한다. 따라서 이게 재판 중단을 확신한다 하면서 법률도 이게 통과 안 시키잖아. 원래는 이게 대통령이 되면 재판 중단한다는 법을 십이일 날 원래는 이제 법을 통과시키려고 했는데 법원에서 알아서 기니까 판사들이 알아서 이게 중단시키고 기니까 우리가 무리하게 법 통과할 필요 없다. 이래가 지금 이게 보류가 돼 있는 이런 상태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제 그 과연 이게 판사가 어떤 결정할까? 정말 용기 있고 원칙 있고 소신 있고 강단 있는 한 명의 판사만 있으면 나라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송병훈 부장, 송병훈 판사 본인이 사명감을 갖고 이게 재판 진행한다. 대북송금은 왜? 이화영이가 대법원에서 유죄가 확정됐고 칠 년 팔 개월. 그리고 이게 공범자 이화영하고 김성태만 재판 진행할 수가 없다. 왜 이재명은 재판을 못하느냐? 우리는 재판을 해야 되겠다. 이런 게 용기 있는 결정 하나가 대한민국을 이렇게 구하고 그다음에 그 법치를 살릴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지금 뭐 민주당에서는 이제 그 법안 속도 조절, 그러니까 이제 법원에서 알아서 기니까 이번에 십이일 날 통과 안 시키는데 그러나 이게 곧 아마 통과할 가능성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대장동 재판도 유월 이십사일에 유월 말에 있고 또 이게 이제 법카나 그다음에 대북송금이 칠월 달에 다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결국은요 법안을 무리하게 밀어붙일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게 또 판사가 바뀔 수가 있잖아. 판사 바뀌가 재판 날짜 잡으면 또 골치 아프거든. 그러니까 이제 법으로 확실하게 정리하자. 따라서 이게 그 피고인이 대통령 되면 중단한다. 법안을 속도 조절해가지고 이게 통과시킬 걸로 예상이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강력하게 그 수단 방법 안 가리고요. 일단 이게 그 법률이 통과되면 위헌 법률 심사도 하고 헌법 소원도 하고, 그다음에 국민의힘 권한쟁의 심판도 하고, 그리고 이게 저희는 뭐 서정욱티비는 무조건 모든 이게 자유파 보수와 연대해서 이천만 명 서명운동을 한다. 저는 분명히 약속했기 때문에 서명운동 분명히 합니다. 민주당 국민의힘하고 힘을 합쳐서. 근데 그 시점은 바로 이게 그 다른 또 재판이 네 개 더 있으니까 다른 재판도 이게 중단되느냐. 그 다음에 그 실제 이재명이가 그 법을 강제로 이게 통과시키느냐. 강제로. 이 시점이 바로 이게 서명운동에 돌입하는 시점이다. 제가 분명히 경고 말씀을 드리고, 이거는 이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미 이번에 대선 때 출구조사 십만 명 출구조사에서 이게 육십사 퍼센트가 반대했고요. 그 다음에 한국일보 있잖아요. 한국일보는 이게 좌파 언론, 한국일보에서도 이게 그 오십삼 퍼센트인가 과반 이상이 반대했습니다. 이거는 어떤 여론조사 해도요, 절반 이상은 재판 중단하면 안 된다. 이런 이제 압도적인 여론이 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충분한 명분이 있다. 따라서 이게 저희가 끝까지 싸우는 거는 싸우고요. 하여튼 중요한 거는 지금 그러면 이게 그 이재명이만 중단되면 과연 김성태, 이화영 재판은 진행돼야 되는데, 그러면 이게 그 판결문에 이재명 이야기가 안 나올 수가 없는데 과연 이게 대통령직을 수행할 수 있느냐, 이런 문제도 있고요. 또 이제 그 형평성 문제를 제기할 겁니다. 아마 이제 그 김성태나 이화영도 이게 그 왜 우리만 재판하느냐, 이런 식으로 이게 그 법원 상대로 또는 이게 헌재에다가 뭐 헌법 소원해가 왜 우리도 중단해달라, 공범자인데 왜 우리만 하느냐, 대통령이 뭔데 자기는 빠지고, 이런 식으로 이게 또 다툴 겁니다. 그러면 이게 복잡한 나중에 법적 문제 생길 수 있고요. 특히 김성, 이화영은요, 지금 이게 그 이렇게 되면 자기 혼자만 재판하면 또 추가로 형받고 사면이 불가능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이재명을 압박해서 또 이제 그 분다 이렇게 협박해가지고 이게 어떻게든 사면을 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게 여러 변수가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하여튼 중요한 거는 오늘 핵심은 뭐냐, 이천이십 년에 오월 이십이일 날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스스로 건국대 최배근 교수하고 대담해서 모든 이게 북한의 요구와 그다음에 쌍방울의 협력을 받아서 들어줘야 된다. 이걸 이게 본인이 스스로 자백한 동영상이 나왔다. 이게 결정적 스모킹건, 결정적인 증거 나왔다. 이걸 분명히 말씀드리고, 따라서 이제 그 재판은 중단돼서는 안 된다. 이걸 다시 한번 강조하고요. 특히 그럼 이재명만 중단했을 때 이화영과 김성태 장독이 그 헌법소원이나 강력하게 반발할 수가 있어요. 반발. 그리고 형평성 무기를 문제를 제기할 수도 있고.
특히 이화영이는 입을 열는다고 이재명을 협박해서 사면을 받아내려고 이럴 수도 있거든요. 앞으로 여러 가지 이게 그 엄청난 돌발 변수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수원 쌍방울 대북송금 재판을 제가 주시해서 계속 이거 살펴봐야 된다. 일단 일 차적으로는 송병훈 부장판사 반드시 재판을 원칙대로 진행해서 다시 한번 이게 무너진 법치를 되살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